안녕하세요. 철없는 갱년기인데요. 저는 이제 40살인데 이 나이에 돼서 처음 알로에 꽃을 봤는데 엄마는 60이 넘었어요. 70이 다가가긴 하는데 엄마도 태어나서 처음으로 알로에 꽃을 봤다고 그래가지고 엄마 집에 놀러 왔는데 지금 여기 꽃이 많이 피어가지고 냄새 완전 죽이거든요. 근데 알로에 꽃 보여주려고 오늘 쉬는 날인데 친구 만나고 오전에 뭐 만들고 여기까지 왔어요. 이게 알로에 꽃이래요. 보여드릴게요. 되게 오래, 딱 봐도 오래 키운 티가 나죠. 10년 넘게 키우신 것 같은데 몇 년인지는 잘 모르겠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화면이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 약간 벼 이삭 같기도 하고 뭐 개나리 꽃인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보시면 네, 독특하게 생겼죠. 바나나 꽃인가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꽃향기가 진동하는 건 다른 꽃들도 많이 펴서예요. 여기 보시면 이것도 10년 넘게 거의 20년 가까이 돼가나? 치자나무. 향기는 얘가 더 좋아요. 알로에 꽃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모르겠고 어쨌든 잘 돼 있는 장독. 어쨌든 오늘 목적지 도착해서 알로에 꽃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일 생기시라고 한 번도 있어보지 않은 알로에 꽃을 구경시켜 드리러 왔습니다.